안녕하세요. 자바스크립트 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팔 강의 주제는 반복문 while입니다. 앞서 배웠던 반복문 for와 마찬가지로 반복문 while은 같은 동작을 반복해야 하는 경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복문 for는 반복 횟수가 정해져 있고 while은 조건식이 항상 참이라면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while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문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hile을 적고 조건을 적은 뒤 중괄호를 열어서 실행 명령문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조건입니다. 중괄호 안에 있는 내용이 실행 명령문이죠. 각각 실행 명령문 일, 실행 명령문 이가 되겠죠. while 옆에 있는 이 조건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데이터도 참이어야 하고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도 참이어야지 참을 반환을 하죠. 이 조건에 해당을 한다면 다음에 있는 내용을 실행하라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지금 십팔입니다. 나이가 십팔보다 같거나 작죠. 십팔 세는 미성년자입니다를 먼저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실행 명령문 중에 출력문이 아닌 명령문이 하나 있어요. 조건 반복 동작에서 반복 동작이 있었는데 while에서는 따로 반복 동작을 설정을 하게끔 되어 있지 않아요. 실행 명령문 안에 반복 동작을 설정을 해 주셔야 하는데 나이를 한 살씩 감소시키겠다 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기준을 통과를 했고요. 만 십팔 세는 미성년자입니다를 출력을 했습니다. 나이를 한 살 감소를 해서 나이는 열일곱 살입니다. 나이는 다시 조건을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또 console log를 출력을 하고 하다 보면은 영 세까지 왔어요. 만 영 세는 미성년자입니다까지 출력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일 세가 되겠죠. 이 마이너스 일 세도 조건에 부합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보다 크거나 같고 또 십팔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해요. 마이너스 일은 부합하지 않죠. 여기 있는 실행 명령문을 실행하지 않고 while은 종료가 되게 됩니다. 십팔 세부터 영 세까지 미성년자입니다를 출력을 했습니다. 콘솔 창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건을 보면 영 세보다는 나이가 크거나 같아야 하고 십팔 세보다는 나이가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 조건에 만족한다면 이 콘솔 로그에 있는 내용을 출력을 할 거고, 출력을 하고 나면 나이를 한 살 줄여서 다시 한번 조건을 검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동작을 해볼게요. 만 십팔 세부터 출력을 했기 때문에 만 십팔 세는 미성년자입니다부터 만 영 세는 미성년자입니다까지 잘 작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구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가? 출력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십구는 첫 번째 조건부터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영에서 십팔 사이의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작동을 시킬 수가 없어요. 종료가 됩니다. 나이 오를 넣으면 만 오 세부터 만 영 세까지 출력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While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이 조건이 계속 true일 경우 명령문이 무한 반복된다는 것인데요. 나이가 십팔보다 작거나 같다면 출력을 계속 해라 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계속 출력이 되는 이유는 십팔 세로 시작을 해서 조건을 계속 만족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제일 큰 숫자가 십팔인데 십팔보다 작다면 출력을 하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이죠. 지금 보신 것처럼 무한 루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도와주는 브레이크와 continue라는 제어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 제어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브레이크이고 두 번째는 continue입니다. 브레이크의 경우 반복문을 종료시킵니다. 조건을 만족해서 명령문을 실행하기 위해 내려갔는데 브레이크를 만난다면 그 반복문은 종료가 됩니다. continue의 경우 한 차례 건너뛰게 되는데요. 조건을 만족시켜서 명령문을 실행하기 위해 내려갔는데 continue를 만난다면 밑에 있는 실행문은 건너뛰고 다시 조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브레이크와 continue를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의 경우 반복문을 종료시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시로 for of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for of문의 대상은 배열인 숫자 오까지가 들어가 있고 순서대로 번호에 하나씩 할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일이 내려가서 실행문인 if에 만족을 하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는 일이 할당이 되어 있고 일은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이 if문을 건너뛰고 console log에 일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단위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이 숫자에서는 이를 번호에 할당을 하게 됩니다. 이 이 역시 번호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통과하고 콘솔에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숫자인 삼을 할당을 하게 됐을 때 삼과 삼이 같다. 참이기 때문에 이 if문의 명령문을 실행하게 되는데요. 반복문은 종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력물이 일, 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브레이크 문이고 continue 같은 경우에는 건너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숫자를 일부터 오까지 번호에 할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할당을 했을 경우 일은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서 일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 역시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서 이를 출력을 하게 되고요. 삼을 만났을 경우 삼은 삼과 같기 때문에 이 if문의 명령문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continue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실행문들은 다 건너뛰고 다시 조건으로 돌아가라 라는 의미예요. 즉 삼을 출력을 하지 않고 다시 번호의 사부터 할당을 해서 사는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건너뛰고 사를 출력을 하게 되고요. 오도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건너뛰고 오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빼고 일, 이, 사, 오가 출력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은 삼과 같지 않기 때문에 if문을 통과해서 일을 출력하고 이도 같지 않기 때문에 출력을 하고 삼은 만족을 하기 때문에 이 if문의 명령문인 브레이크가 발동이 돼서 종료가 되게 됩니다. 뒤에 있는 삼, 사, 오는 출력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번호를 삼이 아닌 사로 바꾸었을 때는 어떻게 출력이 될까요? 일, 이, 삼까지 출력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출력이 되다가 사를 만나면 멈춰라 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이죠. 이로 바꾸게 되면 일이 출력이 되겠죠. 이를 만나자마자 종료가 되기 때문이죠. 여기까지가 브레이크였다면 continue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같은 경우에는 삼을 만나면 삼을 건너뛰고 그 다음부터 다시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하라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사, 오까지만 출력이 되죠. 여기까지가 반복문인 for와 while을 제어하는 break와 continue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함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